갈 건데 아까 본문 이, 삼, 사가 어떤 얘기로 어떤 얘기라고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뭐였어요? 자연을 통해서 환경 오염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사례들을 세 가지 영역에서 분류해서 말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서 첫 번째는 뭐였어? Mealworm 속에 있는 박테리아를 통해서 플라스틱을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는 거. 두 번째는 뭐였어? 아까 읽었잖아요. 기억나세요? 오염된 토양을 정화한다 그랬잖아. 뭐를 통해? 뭐를 통해요? 버드나무를 통해서 아까 했었죠? 자, purifying polluted soil. 자, 정화시키는 것. 오염된 토양을 정화시키는 것. 광산업과 other 뒤에는 복수명사를 꾸밉니다. 광산업과 다른 산업들이 are causing 뭐하고 있어요? 능동으로 유발하고 있는 중이다. Soil pollution. 자, 토양 오염을 유발하고 있는 중이다. 전 세계적으로. 자, 비록 although 접속사죠. Despite는 불가하죠. 자, 오염된 토양이 자, can 오염된 토양이 자기가 파지는 거니까 수동으로 써야겠죠? 자, 파지는 거니까 can be dug up. 자, 파질 수 있고 and transported. 자, 그리고 옮겨질 수는 있죠. 피피로. 자, 파지고 옮겨질 수는 있어. 자, to the landfill, 매립지로 옮겨질 수 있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옮겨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은 어떻게 해요? 비싸요. 그죠? Although니까 문장 두 개를 연결을 하는데 although는 여기서 끝나잖아. 그죠? 자, moreover, 게다가 연결어 위치 한번 확인하시고요. 비록 오염된 흙을 쭉 파가지고 매립지로 옮겨질 순 있지만 이 과정은 좀 비싼 과정이야. 그리고 it only moves. 자, 그리고 이것은 오로지 only moves. 그냥 이동시킬 뿐이다. 이 문제를 어디로? To another area. Another 된 단수명사를 꾸미고요. Other 쓰면 안 됩니다. Other 뒤엔 복수명사. 다른 곳으로 옮길 뿐이다. 그 다음에 does not. 자, does not really solve it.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해결하진 못한다. 까지 해서. 자, 근데 아래 내리기 전에요. it은 여기서 뭘 가리켜요? 네? 뭘 가리켜요? 오염된 흙이 파져서 매립지로 옮겨지는 이 과정을 가리키겠죠. 그죠? 오염된 흙이 퍼져서 매립지로 옮기는 이 과정, 이 과정을 가리키겠죠. 자, 그 다음에 does not really solve it. it은 뭔데요 또? 네, soil problem, 문제를 가리키겠죠. 그죠?
자, soil pollution. 이 문제를 가리킬 것이고 여기도 이제 가리킬 것이고. 자, 이어서 한번 가봅시다. Fortunately, 다행히도 자, there is an eco-friendly, 친환경적이고 형용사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비용 <clears throat> 대비 효과적인 cost effective way, 비용 대비 효과적인 그런 방식이 있다. 자, 뭐뭐 할 방식인지 형용사적 문법이 꾸며주는 to restore. 자, 뭐 회복시킬 수 있는, 흙을 복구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있죠. 오염된 흙을 복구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식이 있다. 자, 그것은 planting willow trees. 뭘 심는 것? 동명사로 버드나무를 심는 것이다. 자, 이런 문장은 좀 빈칸 추론으로 주의를 좀 해놓으세요. 여기서 핵심 단어들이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자세하게 보시고요. 자, this, 이 놀라운, amazing 감정을 주는, 놀라움을 주는 그런 나무들이니까 나무가 느껴야 amazed입니다. 자, 이런 놀라운 나무들은 복수동사로 써야겠죠. have, 가지고 있어요. extensive, 광범위하고 well developed. 자, 잘 발달된 그런 뿌리 체계를 가지고 있다. 자, 결과적으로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y, 그들은 naturally extract, 자, 추출한대요. 자연적으로 추출하는 거야. They가 누군데요? 네? They가 누군데요? Wide range of harmful materials. 광범위한 재료들, 물질들을, 유해한 물질들을 추출한다. From the soil, 토양으로. 그럼 뭐겠어요, they가? 버드나무를 가리키겠죠? Willow trees를 가리키겠죠? 얘네들은 자연적으로 추출한다. 자, 광범위한 해로운 물질들을 뭐로부터? From the soil, 토양으로부터 추출을 하고요. 자, as a result 있는 부분은 뭐가 나올 수 있겠어요? 연결해 있는 거 뭐로 넣을 수 있다고? 문삽 유형으로 나올 수 있다. 문장 삽입 유형. They가 지시대명사까지 섞여 있고 연결어까지 있으면 문삽 유형 나올지 그 눈 길러지죠, 시선. 자, they, 그들은 can also, 자, 심지어 grow quickly, 빠르게 자라고. 자, 그럼 they도 누구겠어요? 버드나무를 가리키겠죠. Even in soil with high 음, acidity. Acid는 산이잖아, 산성. 높은 산성 수치에. 자, 그런 땅에서도 빨리 자라고. 또 or a lot of heavy metals in it. 자, 그 안에 많은 중금속, 중금속이 있는 땅에서도 빠르게 자랄 수 있는 거죠. 자, they, they가 아까 이 두 문장은 특히 이 두 문장 다 문장 삽입으로 주시, 유심히 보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as a result 다음에 can also 장점이 하나 더 붙어 있는 거잖아. 그죠? also가 힌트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런 문장들은 위치가 바로바로 기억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grow quick, 빨리 자라기도 하고 높은 산도 이런 거 이제 단어들 본인 체크하세요. 네, 많은 중금속들 heavy metals가 그 안에 있는 땅에서도 빠르게 자라고 이는 it은 뭐겠어? 네, 제발 맞춰보자. soil 가리키겠죠. 토양 안에 있는. 자, 아래 넘어가기 전에요. Mining and other uh, industries, 광산업과 다른 산업들이 are causing, 일으키고 있다. 토양 오염을. 비록 오염된 토양이 be dug up and transported, 파진 다음 옮겨질 수는 있지만 하지만 이 과정은 주어 꼭 이따가 완료하세요. 다 읽고 난 다음에 이 주어들 있잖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아시겠죠? 안 하기만 해봐. 읽으려는 노력 좀 하세요. Moreover, it only moves. 그것은 이동시킨다. 문제를 그냥 다른 지역으로 이동시킬 뿐이다. Does not really solve it. 그리고 실제로 그걸 해결할 수는 없다. 다행히도 there is eco-friendly and cost-effective way. 친환경 같은 경우는 주어가 뒤에 있잖아요. 뒤에. 친환경적이고 그 다음에 황, 그 어, 비용 효과적인 방법이 있는데 to restore 그 흙을 복구하는, 오염된 흙을 복구하는 그런 방법인데 그것은 버드나무를 심는 방법이다. These amazing trees have, 이러한 놀라운 버드나무는 광범위하고 잘 발달된 그런 뿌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자연적으로 추출한다. 광범위한 물질들을 토양으로부터. 그것들은 또한 grow, 빠르게 자라고 산도가 높고 중금속이 포함된 그런 땅에서도 빠르게 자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research on effectiveness of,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써야 됩니다. 버드나무를 사용하는, 이러한 목적으로 버드나무를 사용하는 자, 그것에 대한 효과성에 대한 연구. 자, 이런 것들 research 연구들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is in development. 계속 진행 중인 상태에 있다. be in development. 진행 중인 요런 얘기가 나왔죠. 요런 어, 전치사 뒤 동명사 구조 오는 거랑 그 다음에 과학자들은 have found 능동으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발견해 왔다. 뭐를요? 완전한 문장을 발견해 온 거니까 명사절 접속사를 쓸 것이고 자, 뭐가? 주어 동사 완전하게 얘기했죠. Some species, 여기는 복수 명사입니다.
A가 안 붙었으니까요. 자, 몇몇 버드나무의 종들, 이런 종들이, 자, 복수동사 써야겠죠? species니까 are 어떻다고? are able to absorb 흡수할 수 있다고. 유해한 물질들을 뭐보다 better than others 다른 것들보다 더 잘 흡수할 수 있다고 까지 해서 that절이 that절 여기서 명사죠. 목적 found의 목적어도 다, 다 치고요. Better than others는 뭘 가리킬까요? 다른 버드나무 종보다 other species of willow trees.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버드나무 종들은에 대한 다른 종들이니까 other species를 가리키겠죠. 이런 문장들은 서술형으로 좀 쓸 수 있으니까 외우고 들어가세요. 서술형. 그리고 또 found that절 안에 뭐 어떤 사실을 발견하는지 빈칸. 이 문장은 꼼꼼하게 외우시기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빈칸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거야. 해로운 그 물질들을 흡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어떤 버드나무 종들이 흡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을 해냈고요. 연결어로 그러므로 한번 동그라미 또 해보자. 연결어 체크. 근데 이런 문장도 서술형. 그 다음에 여기도 빈칸 추론 같이 좀 대비를 해놓으세요. 그 말은 이 문장을 외우란 뜻입니다. 물론 다 어떤 문장이건 다 외우긴 해야 되지만 그러므로 this promising area, 이 촉망받는 이러한 버드나무 관련된 이런 분야는 should be further, should be further explored. 더욱더 수동으로 탐지, 탐색 돼야 된다. 탐색이 돼야 되는 거니까 should be further 여기는 정도상에 훨씬 더 더 나아가서 탐색돼야 된다. 수동태로 쓰겠죠. Should be explored. 자, 뭐 하도록? To find out. 찾아내도록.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라는 의미 썼죠. 찾아내기 위해. 자, to find out. 자, find out 뒤에 뭐가 필요하겠어요? 목적어가 필요하겠죠. 그럼 명사절이 필요한 거잖아. 그럼 여기 의문사가 있자마자 뭐 떠올리면 돼요? 의주동의 어순을 떠올려야겠죠. 이 정도 문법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자. 어떠한 나무가 are most effective, 가장 효과적인지에 대한 이런 탐색은 더 돼야 된다 라는 의미로 들어왔죠. 자, 그 다음에 조만간 in time, 조만간 we may be 조동사랑 can하고 같이 못 쓰니까 be able to로 쓴 겁니다. 우리는 be able to, may be able to clean 뒤에 동사원형 be able to 동사원형 깨끗하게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Clean up our land, 우리의 땅을 뭐로요? With willow trees, 버드나무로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 해서 지금 본문 삼 부분이 끝이 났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본문 이에 대한 얘기였는데, 아, 본문 삼에 대한 얘기였는데, 자, 본문 삼 어떤 얘기였습니까? 본문 삼. 자, 오염된 토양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원래 오염된 토양은 어떻게 처리한다 그랬죠? 오염된 토양을 landfill에서 dug up 해가지고 자, 매립지로 뭐 하는 거? 옮기는 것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근본적 해결책이 돼야 안 돼요? 근본적 해결책이 안 돼. 그냥 뭐 할 뿐이야. 쓰레기를 여기서 저기로 옮기는 것 뿐이야. 하지만 자, 버드나무를 그 위에서 심으면 심는 것이 대안이 될 수 있는 거야. 친환경적인 환경이 주는 대안이 될 수 있는 거야. 왜? 버드나무는 뿌리로 토양 속 뭐 하기 때문에 harmful material, 해로운 물질이라든지 이거를 흡수를 해. 그리고 뭐 중금속이 섞여 있는 다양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 자, 그래서 과학자로 과학자들은 자, some willow trees, 어떠한 버드나무, 그러니까 이 나무들 정확하게 알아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버드나무 학자들은 특정 자, 버드나무 종이 해로운 물질을 더 잘 흡수함을 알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 분야에 대한 더 깊은 연구가 뭐야 되는 거? 필요가 되는 거죠. 선생님, 요거는 외운 내용을 바탕으로 쓴 겁니다. 그러니까 요 문장 정도는 기억이 나야 돼. 요 내용 정도는. 지금 핵심 주제보다는 본문 삼의 내용을 최대한 잘 기억해서 쓴 거, 쓴 내용이에요. 자, 이어서 본문 삼, 이제 서술형으로 있는 문장들. 그냥 그 멍 때리면서, 그러니까 물론 멍 때리진 않겠지만, 그 설명 듣는 것만큼 편한 게 없거든. 근데 영, 공부가 조금 머, 머리가 좀 써야 돼요, 머리를. 지금 암기가 주가 되기 때문에 개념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것보다 오히려 외우는 게 더 빠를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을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면서 반복도를 안, 더 이상 갈 수, 가지 않아도 되게 그때그때 외워버리시면서 가시라고요. 설명으로 시간을 썼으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중학교랑은 다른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 중학교는 그냥 본문 설명하면 선생님이 외워질 때까지 계속 추가적인 자료를 주잖아요. 시면 시험 보고 암기하고 시험 보고 암기하고 남을 때까지 보- 암기할 때까지 남겨서 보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시험만 보면 돼요. 근데 이제 학원에서는 여기 고등부는 그렇게 못해요. 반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듣자마자 외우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거 좀 유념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완전 최상위권 친구들한테 이제 음, 친구들 되기 위해서 선생님이 요것도 하나하나 말하고, 그러니까 이제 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외우시면서 내용을 계속해서 좀 빨리 감기 해가지고 보세요.